인천이 이 바이오 분야 특화단지로 육성됩니다. 정부는 인천, 경기, 시흥을 비롯한 5곳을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했는데요. 송도와 영종 그리고 남동산단을 중심으로 세계 1위의 바이오 메가클러스터를 조성한다는 구상입니다. 이정윤 기자입니다.
이변은 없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자리한 인천은 정부가 지정한 바이오 분야 특화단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인천과 경기도 시흥을 세계 1위의 바이오 메가클러스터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인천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 규모는 약 116만 5천 리터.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인 생산량을 2032년까지 214만 5천 리터로 두 배 확대한다는 구상입니다. 개발 방향도 나왔습니다. 영종도는 제3유보지를 신규 투자지역으로 정했습니다. 유보지 369만 제곱미터 가운데 119만 제곱미터를 바이오 특화단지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미 관련 기업이 집중돼 있는 송도는 바이오 R&D와 인력 양성의 거점으로 육성합니다. 또 남동산단을 바이오 소부장 핵심 지역으로 키운다는 구상입니다. 서울대가 자리한 시흥 배곧과 연계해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송도의 부족한 전력도 배곧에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바이오 특화단지는 인천 경기를 비롯해 대전과 강원, 전남, 경북 등 5곳입니다. 2040년까지 예상되는 민간 투자 규모는 약 36조 2,600억 원. 이 중 인천 경기는 25조 6,908억 원으로 전체 민간 투자의 71%를 차지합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